말씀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9장 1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역대하 1장부터 9장까지에서 솔로몬에 대하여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왕위에 올랐고 왕위에 올라서 제일 먼저 행한 일이 무엇이었는지 살펴보았죠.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서 제일 먼저 한 일은 하나님을 찾는 일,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했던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찾고 구했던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었고, 그때 솔로몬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치고 다스릴 수 있는 지식과 지혜를 구하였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를 기뻐하시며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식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화, 여러 가지 것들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아주 화려한 삶을 그래서 솔로몬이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받으면서 바로 이어서 어떤 일을 행하는가 보니까 2장부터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 또 부귀 영화를 가지고 다른 데 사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을 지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을 갖는데, 장소를 준비하는데 그의 열심을 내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솔로몬에게 또 말씀하신 대로 놀라운 축복을 이루어 가셨지요. 오늘은 이제 이 솔로몬의 인생의 마지막을 정리하면서 그의 삶을 돌아보게 되는데요. 먼저 9장 13절부터 21절까지 나오는 내용을 보시면은 솔로몬이 얼마나 큰 축복을 누렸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 하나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13절을 보시면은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이, 다른 게 아니라 금이 666달란트요 라고 했습니다. 이 달란트가 아주 무척 큰 무게를 상징하는 그러한 무게를 재는 단위가 되는데요. 얼만큼 되느냐, 이것을 우리가 몰라도요, 솔로몬의 세입금이 어마어마했다라는 것만 아셔도 되겠습니다. 무척 엄청난 양을 금으로, 우리 요즘 금 한 돈이 얼마이다, 몇십만 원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마어마한 양의 금을 세입금으로 솔로몬이 거둬들였고요. 그뿐만 아니라 무역상, 객상들이 가져온 것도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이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왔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솔로몬이 느린 금으로 큰 방패 200개, 그 하나가 600세겔 드는 것인데요. 그런 방패가 200개가 있고요. 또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왕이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고 또 보좌에 6층계 금발판도 있었고요. 이러한 모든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든 것들이 금, 상아 이런 존귀한 보석들, 왕이 마시는 그릇도 다 금이라고 했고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고요. 오죽했으면 솔로몬의 시대에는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않을 정도로 금이 많았다. 그만큼 큰 축복을 누리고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이렇게 많은 금이 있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솔로몬에게는 29장 22절부터 28절까지 모습을 보시면은 왕이 재산이 많았지만 그뿐만 아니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컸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갖고 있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지혜를 듣고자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면서 천하의 열왕들이 솔로몬에게 나와왔고요. 그리고 또 솔로몬의 병거, 군사력이죠. 병거 또한 많았습니다. 그래서 말의 숫자가 아니라 외양간의 숫자입니다. 말이 거하는 외양간이 4,000개라고 했어요. 그러니 말은 얼마나 더 많았겠습니까? 마병은 12,000명이라고 했습니다. 이 병거성도 예루살렘 왕에게도 있었고 또 여러 병거성에도 있고 또 솔로몬이 다스리는 땅, 그 땅의 경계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 아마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땅을 다스렸던 그러한 왕이 솔로몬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솔로몬이 그만큼 큰 축복을 누리고 권세가 많았던 왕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다. 이러한 말을 오늘 말씀으로 정리가 되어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말씀은 사실 오늘 여기서 처음 보는 말씀은 아니지요. 역대하 1장에서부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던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그가 지혜와 지식뿐만 아니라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던 말씀이 약속으로 주어졌던 것을 볼 수 있었고요. 또 역대하 1장부터 9장에 나오는 말씀들을 살펴볼 때마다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들을 중간중간에서 솔로몬이 얼마나 많은 금을 또 얻었었는지, 후람이 또 후람의 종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가서 다시스에서 많은 금을 걷어왔다, 이런 얘기도 들었고요.
지난 시간에 또 스바의 여왕이 많은 금을 가져왔다, 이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즉 앞에서도 반복적으로 나왔던 솔로몬이 이렇게 많은 부귀가 있었다, 또 많은 지혜가 있었다, 병거가 또 무기가 아주 많았다, 이런 얘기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이 내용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 내용이 그럼 반복해서 나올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1장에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아주 신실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지식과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화도 주시겠다라고 했는데, 부귀와 영화, 지혜도 주셨고 또 군사력도 주셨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지혜를 듣기 위해서 보기 위하여 나왔고요. 영화로운 삶을 살았고요. 많은 금들, 보석들, 상아들, 이런 것들을 다 누렸다. 이걸 얼마나 자세하게 반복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야, 솔로몬이 정말 이렇게 많은 부귀와 영화를 누렸구나. 여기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 보기보다는 이런 많은 것을 그가 그럼 어떻게 얻었는가, 거기에 집중하면 좋겠는데 23절 말씀을 좀 보시면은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라고 했어요. 즉 솔로몬에게 이런 지혜를 주시고 솔로몬이 이런 부귀와 영화를 누리게 하신 것 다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즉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얼마나 솔로몬이 많은 금을 가지고 있었는가, 얼마나 그가 많은 병거가 있었는가, 얼마나 많은 땅을 다스렸는가, 이것이 아니라 이 놀라운 것들을 누가 주셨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1장에서 약속하셨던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셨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주목해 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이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러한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주목하고 기억하고 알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사실 이 역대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제 바벨론 땅에서 포로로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 위로의 말씀이라고 했어요. 사실 바벨론 땅에서 돌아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은 모습만 보고 있죠. 황폐한 땅, 재산도 재물도 없어 보이고 어찌 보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 신앙인들의 삶하고도 오버랩되고 비슷한 점이 많은데요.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루신다. 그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린 솔로몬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기도하며 간절히 나갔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지식과 지혜와 부귀와 영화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정말로 솔로몬의 인생을 보니까 이 놀라운 약속이 신실하게 이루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이곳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이 솔로몬의 하나님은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 바빌론 땅에서 포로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시기도 했고, 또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고 다시 오신다고 하신 그 약속도 반드시 이루실 그 주님이 되심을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한 가지 더 내용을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이제 9장 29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좋겠는데요. 사실 이 9장의 말씀은 <clears throat> 이제 역대하에서 솔로몬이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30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얼마나 큰 힘과 지혜와 부귀와 영화를 누리면서 40년간 왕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다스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이 이제 나이가 되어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죽었다는 거죠. 그의 아버지 다윗성에 장사되고 죽은 이후에 장사되어지고요. 이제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솔로몬은요, 앞에서 본 것처럼 정말로 많은 금과 은, 보화, 지혜, 또 군사력, 많은 땅을 다스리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왕이었어요. 역사상 최고의 부귀와 영화를 누렸던 왕이었고, 모든 왕위에 군림하는 왕이었지만, 누구보다 지혜로운 솔로몬이었지만, 그도 언젠가는 장사되어지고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여러분 생각보다 짧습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예. 솔로몬은 영원한 나라를, 영원한 세월을 다스린 게 아니라 40년이라는 짧은 세월을 다스렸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이 짧은 세상을 시간을 살아가는데, 그럼 이 시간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어디에 초점을 두고 무엇을 위해 삶을 살아가겠습니까? 물론 많은 금은보화를 소유하고 지혜로운 칭찬을 받으며 넓은 땅을 갖고 살아가는 것 좋지요. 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언젠가 이 세상에서 사라질 것들 아닙니까? 솔로몬이 죽었을 때에 많은 땅을 가져갔더라, 많은 금을 다 가지고 갔더라, 이런 얘기 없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게 반응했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했는지, 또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는지, 이것이 남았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겠습니까? 이 짧은 인생을 영원하지 않은 것들, 이 세상에서 사라질 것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생을 걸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품으신 뜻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합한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든 지혜로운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